6시 반 이제 안가 가시는 것부터는 조금 이례적인. 일단 갑자기 식사를 다 마치시기도 전에 가시겠다고 해서 부랴부랴 준비를 했었거든요.
김용현 전 장관과 조지호 전 경찰청장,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을 안가로 불렀습니다. 다 모이자 비상계엄을 선포한다 통보했습니다. 국회, 민주당사, 그리고 JTBC를 포함한 언론사가 적힌 문건도 나눠줬습니다. 대통령실로 돌아온 뒤엔 직접 전화를 돌려 국무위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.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에게도 전화를 합니다.
한두 시간 후에 중요한 얘기를 할 게 있으니 전화기를 들고 잘 대기해라.
국무위원 11명이 모인 건 오후 10시 16분. 이들에게 단 2분 동안 일방적으로 계엄을 통보하고 나갔습니다.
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이후부턴 계엄을 진두지휘했습니다.